하늘에 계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 인류를 구하시려고 하늘 영광 보좌를 내놓으시고 이 낮은 천한 땅에 오심을 감사 찬양드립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속죄 구원 얻고 천국 영생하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주 안에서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사랑 공동체에 함께 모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며 은혜 받게 됨을 주여 감사 찬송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들이 육신에, 육신에 머물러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세상을 본, 본받아 내 욕심과 내 고집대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주님의 사랑으로서 용서하시고 보혈로 정결케 만들어 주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충만한 가운데서 모든 교우들이 주 안에 서로 돕고 사랑하며 영혼 구원과 천국 건설에 총력을 기울여 날로 우리나라의 각 교회들이 무럭무럭 성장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평강의 주님, 우리 교우님들을 가정마다 직장마다 사업과 자녀들이 영육간의 복을 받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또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위정자들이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법을 지키며 또 애국 애족하게 하시고 또 공의의 하나님, 각계각층 뿌리 깊은 부정부패 불법, 불법을 척결하여 주시고 백성들은 우상을 버리고 주 하나님을 사랑하며 국법 질서를 준수하고 특히 헌법을 수호하고 각자의 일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온 나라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사회 전반의 개혁과 민주화로 일등 민족 모범국가로 이르게 해 주시옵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예배 때마다 주님께 아름답고 신령한 노래를 바치는 우리, 우리 찬양하는 모든 사람들, 또 각 교회 찬양 사역자들을 사랑하시고 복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김규임 목사님에게 큰 능력과 영혼을 내려주시고 오, 말씀을 듣는 세계 각국 국내 미디어 선교 모든 영으로 어, 받아들이는 모든 성도들에게 아멘으로 어, 성령의 열매를 전도를, 전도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세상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혹시라도 저희들이 말씀보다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또한 어두움의 영, 미혹의 영, 예배를 방해하지 못하게 성령님 주관해 주시길 간구드리옵나이다. 교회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